네, 안녕하십니까? 최승현입니다. 저 기억하시지? 네, 안녕하세요. 예, 김동범이라고 합니다. 앞으로 많은 관심 사랑 부탁드리고요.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요. 예, 다음으로 소개해 드릴 분은 갑초파의 눈빛도 강한 멋지신 찰스 춤 달인이신 올리겠습니다.
아니 분위기가 이거 춤 한번 춰야 될 것 같은데. 아 정말 죄송합니다. 승현이 앞에서 이렇게 춤을 춰가지고. 아니 제가 춤을 췄으니까 승현이도 좀 이따 춤 출 거예요. 저는 풍천역 맡은 김윤성이라고 하고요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셨죠? 네. 근데 정확히 오늘 제가 기다리면서 남자 관객이 몇 명이 나왔을까 하고 세봤는데 정확히 4명 계신 거예요. 4분. 아 정말 이렇게 뜨거운 여성분들의 사랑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승현이 춤 한번 보고요. 근데 함성이 너무 약해서 승현이가 춤을 안 출 것 같아요.
오늘이 사실은 첫 번째 무대 인사예요. 첫째 날인데요. 이제 500만이 넘고 더 반응이 좋아질 때 그때 더 할게요. 여러분들도 아셔야 돼요. 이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.
이동하겠습니다.